안녕하세요, 블루아리아입니다. 자, 이제 테일즈위버 트윈문 축제도 마무리를 향해 가고 있죠. 오늘 군고구마 이벤트가 추가되었습니다. 이제 다음 주 목요일까지죠. 그러니까 1월 23일까지 해서 받아갈 수 있고요. 지금 한 개 지금 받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잠깐 해봤는데, 그리고 기간도 딱 23일까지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거 지금 내역을 보면은 본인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팀원들도 경험치 혜택을 좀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이제 부캐 키우시거나 아니면은 에타 레벨 올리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오랜만에 그 시오카나임을 좀 다녀왔습니다. 그 형제의 대장간에서 잠깐 사냥을 좀 했고요. 자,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빙고 이벤트랑 연결이 되어 있죠. 빙고 이벤트를 완성하는데 필요한 마지막 퍼즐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빙고를 완성하면은 이제 무기 강화권이랑 갑옷 강화권 주는 거, 요게 제일 혜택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보니까 파편 상자랑 TP 포인트, 아바타랑 이렇게 주더라고요. 이제 축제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아이템 많이 받아가시길 바란다는 얘기 드리고요. 오늘은 이렇게 영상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